역대상 27장 16절로 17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이스라엘 지파를 관할하는 자는 이러하니라. 루벤 사람의 지도자는 스그리의 아들 엘리에셀이요, 시므온 사람의 지도자는 마아가의 아들 스바댜요, 레위 사람의 지도자는 그므엘의 아들 하사바요, 아론의 자손의 지도자는 사독이요. 아멘. 역대상 27장은 다윗 왕의 후반기 있었던 이스라엘 제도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윗 왕의 전반기는 왕권의 강화와 이스라엘 주변으로의 영토 확장을 위한 전쟁의 시기였습니다. 역대상 18장 1절에 보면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고 라고 시작하여 한 이후로 다윗 왕은 블레셋 땅만 아니라 주변의 모압과 유브라데의 강가와 다메섹의 아람과 에돔과 모압 그리고 암몬에 이르기까지 주변의 모든 나라를 대상으로 전쟁을 치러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제 다윗의 후반기에는 이러한 전쟁의 시대가 그치고 평화의 시대가 시작되어진 것입니다. 따라서 다윗은 더 이상 큰 군대를 유지하거나 거느릴 필요가 없었기에 이스라엘 군대를 예비군 제도로 변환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역대상 27장 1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이 숫자대로 반을 나누니 이 반열이 24,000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라고 하였습니다. 이제 다윗 왕은 이스라엘의 군대를 12개의 반으로 나누어서 한 반에 24,000명씩 한 달에 한 반이 들어가서 근무하는 순환식으로 유지하여서 전체적으로는 28만 8천 명의 군대를 유지하면서도 적은 수의 군대를 유지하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유사시에는 이들을 소집하면 한꺼번에 30만 명의 군대를 소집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먼저 기도할 것은 다윗 왕이 죽을 때까지 전쟁만 치른 것이 아니라 이 다윗 왕의 후반기에 모든 전쟁이 그치운 평화의 시대가 누리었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수없이 일어나는 전쟁들이 이제는 그치기를 위하여 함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사야서 2장 4절에 보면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예언하였습니다. 성경의 이 예언이 언제 성취되어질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지금의 우리 모든 성도는 이 땅에 일어나고 있는 전쟁이 그치어서 더 이상 하나님의 소중한 생명이 희생당하지 않을 수 있도록 피 흘림이 없기를 위하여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제 국민일보 기사에 따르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전쟁이 다시 재개될 조짐이 보인다라고 합니다. 현재 이스라엘 총리인 네타냐후는 전투 준비를 전 이스라엘 군대에 명령하였다라고 합니다. 현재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에는 2단계 휴전 협상이 교착 상태에 빠지면서 이스라엘이 다시 가자지구를 폭격할 모든 준비를 마치고 있고, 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역시 더 이상 이 평화협정이 진척이 없다라고 하면 다시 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이스라엘을 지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이대로 이스라엘이 가자 지구를 공습하게 된다면 또다시 수많은 민간인이 피해를 입거나 죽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미 지난주부터 가자지구로 들어가는 모든 구호 물자의 수송이 중단되었다라고 합니다. 또 곧 이어서 가자지구의 전기와 수도가 차단될 것이다 라고 뉴스가 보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또다시 전쟁으로 가지 아니하고 조속히 평화협정이 조결되어지고 또 지켜질 수 있기를 위하여 이 시간 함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지난주 신문에는 미국이 우크라이나와 전쟁 중인 러시아에 북한군이 추가로 파병되었던 것을 확인하였다라는 뉴스 기사를 보셨을 것입니다. 이러한 북한의 파병으로 러시아로부터 지난주에 북한이 핵 잠수함과 또 드론 조종에 대한 기술을 넘겨받았다라는 뉴스를 보셨을 것입니다. 이제 전쟁은 이스라엘과 우크라와 또 러시아의 문제가 아니라 한반도의 문제로 확대되어질 수도 있는 매우 위중한 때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 모든 성도는 이 땅의 모든 전쟁에 그치고 평화의 시기가 오기를 위하여 기도해야 할 때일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이 주는 교훈은 오늘 본문인 역대상 27장 16절에 보면 이스라엘 지파를 관할하는 자는 이러하니라. 루벤 사람의 지도자는 시그리의 아들 엘리에셀이요 시므온 사람의 지도자는 마아가의 아들 스바댜요라고 하였습니다. 다윗 왕은 이제 이스라엘 군대를 예비군 제도로 전환하면서 이제 행정 조직을 12개의 지파의 책임자를 두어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분권적인 제도로 바꾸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제국이 만약에 제국과 같은 넓은 나라라고 하면 교통이 불편했을 시기이니까 각 지역을 나누어서 다스리게 하는 것이 효율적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이스라엘도 우리나라의 5분의 1밖에 되지 않습니다. 다윗 왕 때에 아무리 영토가 확장되었다 할지라도 현재 우리나라 남한의 반이 채 못 되었을 것입니다. 그 좁은 땅을 또 왕권 시대인 이 고대의 시대에 다윗은 자신의 그 모든 땅을 관할하지 아니하고 12개의 지파에게 권한을 주어서 그들이 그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행정을 책임지도록 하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반대되어지는 권력 구조가 중앙 집권적인 권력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서 카톨릭의 교황 제도가 중앙 집권적인 조직입니다. 현재 카톨릭은 88세가 되어지는 교황 프란체스코가 지난 2월 14일부터 폐렴으로 오늘까지 24일째 병원에 입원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야 겨우 교황의 음성이 공개되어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교황 중심의 집권 제도를 갖고 있는 캐톨릭은 모든 행정이 마비되어지고 비정상적이거나 임시적으로 운영되어질 수밖에 없는 폐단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중앙집권적인 권력은 한 사람의 영향으로 전체가 마비되어지거나 위기를 맞을 수 있는 구조의 취약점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권력 구조가 또 이런 로마 카톨릭과 같은 중앙집권제인 대통령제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서 우리나라는 벌써 세 번째 대통령에 이르기까지 한 사람의 흔들림이나 위기로 온 나라의 경제가 또 사회의 흔들림과 불안이 계속되어지는 어려움을 우리가 체험하고 있지 아니합니까? 그런데 다윗은 벌써 이 고대 시대에 자신의 왕권을 다 쓰지 아니하고 그가 12지파에 권한을 주어서 그들이 각 지파를 다스리도록 하는 분권적인 제도를 운영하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 어떤 권력 구조를 지시하고 있을까요? 골로새서 1장 18절에 보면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요 그가 근본이시요 라고 하였습니다. 성경은 기본적으로 교회의 권력 구조는 주님이 중심이 되시고 머리가 되어주시는 중앙 집권적인 구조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아래에 있는 모든 성도는 몸의 한 기관으로서 평등하고 서로 협력하는 분권적인 구조로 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경이 교훈하는 권세의 구조는 중앙 집권적인 구조이기도 하지만 또 각각의 지체들이 협력하는 분권적인 제도가 혼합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땅의 모든 교회와 성도는 권력의 중심으로 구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각자에 맡겨주신 사명과 또 직임에 따라서 일하는 이런 청지기 중심의 구조로 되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각자 맡은 직임에 따라서 설교하는 자는 설교하는 자로서의 직무를 충실히 하고 또 각각의 장로와 또 권사와 집사의 맡은 직분에 따라서 성가대와 주일학교의 교사의 직분을 맡아서 각자의 직분에 충성하는 구조가 되어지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이 땅의 모든 권력이 사람 중심인 또 한 사람 한 곳에 집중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영광과 권세는 오직 하나님께만 드려지게 하여 주시고 모든 사람은 평등하고 협력하며 함께하는 구조가 되어지기를 위하여서 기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끝으로 오늘 본문인 역대상 27장 17절은 레위 사람의 지도자는 그므엘의 아들 하사바요, 아론의 자손의 지도자는 사독이요 라고 하였습니다. 이하에 나타나는 모든 12지파의 책임자는 한 명씩만 지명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레위 지파에만 두 명의 책임자가 세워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 부분은 아론 자손, 즉 제사장의 직분을 담당하는 이 레위 지파의 아론 지파를 대표하는 지도자와 그 외의 레위인을 대표하는 지도자, 이렇게 각각의 두 명을 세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은 제사장의 직분은 제사장 안에서 해결되어질 수 있도록 또 그 외의 일은 레위인들이 그 지도자를 중심으로 해서 해결하도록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사장이라고 하여서 모든 레위인들을 자기 마음대로 하도록 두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의 교회도 설교자와 또 교회를 대표하는 장로로 구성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교회 헌법에 보면 장로의 직무편에 보면 장로는 교회의 택함을 받은 교인의 대표로서 목사와 함께 치리회원이 되어 교회 행정과 권징을 관리한다라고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한 사람의 목회자가 모든 교회의 일을 감당할 것이 아니라 목회자는 목회의 일을, 또 교인의 대표인 장로는 교회의 행정을 맡아 책임지며 또 모든 성도는 각자의 직분에 충성하는 교회의 사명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 교회에 주시는 말씀을 따라서 온 교회가 말씀대로 또 이 사순절에 하나님 중심의 또한 뜻을 이루어가는 시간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